아가 베이비.
저니 다섯 달.
베이비 사랑해. <laughs> 그리고
형님 해봐 형님.
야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덕분에 네, 저희 에피소드 하나가 아, 저, 어, 아, 저.
야, 니네 진짜 이러는 거 여러분.
야, 진짜 여러분들 자, 나 깜짝 놀랐다 진짜.
항상 느끼는 것 같아요. 가장 와닿을 때는 이제 저희 걱정을 해줄 때.
내 순간.
그렇긴 해요. 우리 매 순간 이쁘긴 하죠.
아, 맞잖아요. 비비가 나왔을 때, 컴백했을 데뷔했을 때부터 항상 나올 때마다 항상 감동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컴백했을 때, 아, 데뷔했을 때.
잘했어요 여러분. 정말 잘했다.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제가 태어나서 들었던 노래 중에 가장 좋은 노래였고 진심입니다.
누나.
저에게 베이비란 축복 같은 존재입니다.
네.
베이비들 아프지 마라.